극대극소가 굉장히 중요해.
네.
이차 함수 너 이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려?
이차함수요?
꼭지점 찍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근데 그 꼭지점이 뭐야?
맞아요.
극대극소인 점이거든.
최대. 네.
아, 물론 최대 최소이기도 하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극대극소잖아. 걔네들이 기준으로 증가 감소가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그림을 그려. 됐어? 그래서 우리가 그 증가 감소 그리고 극대극소를 배웠기 때문에 그걸 음.
네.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네.
끝. 아, 이건 좀 이따가 하겠어. 자, 이 문제도 나는 하겠지만 너는 굳이 하지 않아도 돼. 이런 문제, 그래프를 그려라 문제는 나오진 않아. 됐어?
네.
그냥 너한테 설명은 해줄게. 근데 그래프를 그려라 문제는 나오진 않는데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문제가 나올 때는 있어.
네.
됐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함수값 얼마? 됐어? 삼 넣으면
삼이요?
응.
삼은 이십육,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육이고 삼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이십육이고 영 넣었을 때는 y절편 정도 정확하게 계산해 줄 수 있으면 좋다.
일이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극대와 극소를 둘 다 가지는 모양이야. 삼 차 함수의 그래프.
네.
자, 이 번. 사 차 함수. 얘는 어떤 모양일까?
음, 영, 일, 이.
극값을 많이 갖는 사 차 함수네. 제곱이 안 나오니까. 마이너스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해. 극대극소는 함수값이야. 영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막 일.
이 넣었을 때,
음,
이네. 됐어? 영 넣었을 때 이, 일 넣었을 때 일, 이 넣었을 때 이. 됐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런 그래프가 나온다.
네.
됐어? 아, 이런 식으로 그래프의 개형 그릴 수 있구나.
음, 음,
자, 그래프를 그리시오 문제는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근데 어, 이 문제는 중요한 거야. 이 문제는 꼭 그래프를 그리지 않더라도 풀 수가 있고, 우리가 방정식의 문제에서도 방정식의 문제에서도 방정식을 풀어라 문제도 있지만 해가 있어 없어?
네.
그런 문제가 더 중요한 거야. 이 방정식의 해를 갖냐 안 갖냐 물어보는 거.
네.
됐어?
네.
근데 극대극소도 마찬가지야. 극대극소를 구해라는 건 다 하지 미분해서 영되는 건 찾는 건데, 그러면 얘가 극대극소가 있어 없어를 물어보는 문제가 더 어려운 문제야.
네.
자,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갖고 싶다.
네.
됐어?
네.
봐봐. 어, 삼 차 함수야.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삼 에이.
자, 얘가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야. 이 차 방정식.
네.
이 차 방정식에 항상 실근이 있냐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그치? 얘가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영은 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판별식으로 판별식이 영보다 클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거든? 근데 잘 생각해봐. 해가 두 개야.
네.
얘가 그냥 해가 두 개야.
네.
중근도 아니지. 해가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그때는 그때는 극대 극소 둘 다 있는 거야.
네. 네.
둘 다 존재하는 거야.
네.
근데 중근이면
극소 또는 극대 중에 하나인데.
둘 다 아니야.
네? 말도 안 돼.
중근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뀐다고 했어, 안 바뀐다고 했어? 제곱이잖아, 중근이면.
중근이면
증가 감소가 바뀌어, 안 바뀌어?
<gasps> 아,
중근이면 중근이면 얘가 해가 있다 하더라도 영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부호가 바뀌진 않아. 극대극소 존재한다, 안 한다?
아, 아.
얘는 아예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 실근이 존재하지 않잖아. 요 두 가지 경우에는 둘 다 극대극소 존재하지 않는 거야.
미분한 거 중근 나오잖아? 극대극소 아니야. 부호가 안 바뀌어. 증가 감소가 안 바뀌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극값을 갖고 싶으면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갖고 싶으면 무조건 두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야.
네.
그 차이를 알아야 돼. 아, 얘가 극값을 가지려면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아, 반쪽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얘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실근하고는 달라. 실근이면 여기 는 들어가는데 중근일 때는 극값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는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안 들어와야 된다.
그거 구분해야 된다는 거야. 됐어? 이 차 부등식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지우고, 자, 이번에는 이 삼 차, 이 삼 차 함수가 극값을 안 갖고 싶대.
네.
극대극소 없고 싶대. 그러면 미분. 미분한 게 영인 게 극값이 없고 싶으면 그냥 해가 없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해가 없으면 되는 거 아닌가? 또는 중근일 때도 극값을 갖는다고 안 갖는다고?
같다. 안 갖는다.
안 갖는 거기 때문에 얘가 극값을 갖지 않고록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것도 극값이 없는 거지만 실근이 없으니까 미분한 게 영인 같을 때도 중근일 때도 극값은 아니다.
네.
는이 어디 가서 붙, 어디 가서 붙는지 구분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네.
극대극소를 모두 갖고 싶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된다.
크다.
이런 거 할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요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극대극소를 갖고 싶다. 자, 이거는, 자, 일 번은 좀 쉬운 것 같아. 지우기 싫으니까 여기다가 할게. 됐어.
뭐.
자, 일 번은 극대극소가 둘 다 있는 거지. 해가 몇 개 있는 경우야?
판별식이요?
아니, 해가 두 개, 그치? 해가 몇 개 있는 경우. 판별식은 안 쓸 거야.
두 개.
두 개 있는 경우. F prime 요 이 차 함수, 아래로 볼록인 요 이 차 함수가 x축하고의 교점이 영이 나오는 점이 두 개 있는 거야.
네.
근데 마이너스, 이거 지금 F prime의 그래프다.
네.
됐어?
네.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 극대값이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서 극소값이고 그렇단 얘기야.
네.
됐어? 음, 좀 구분은 돼야 되나?
네.
증가 감소 알겠지?
어.
됐어? 자, 그러면 식은 어떻게 세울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두 근을 갖는 것 같아.
네.
됐어?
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미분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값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죠.
미분한 거에다가 일 넣었을 때 값은?
커야죠.
이거 가지고 범위, 부등식 구하면 되는 거야. 미분한 거에다가 대입해야 된다.
음, 네.
미분한 거에다가 A의 범위 계산하란 얘기야.
네.
됐어?
네.
자, 질문. 이 번은 또 달라. 극대극소를 모두 갖긴 하는데, 극대극소를 모두 갖는데 마이너스 이하고 일, 요 범위에서 극대극소를 모두 갖고 싶대. 이 번은 이런 그림인 거야. 극대극소가 모두 있는데 그 두 개가 마이너스 이하고 일 사이에 있고 싶다 이런 얘기야.
네.
됐어?
네.
아, 얘도 두 근이 있어야 되는데 이 그래프를 보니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요.
일 넣었을 때도?
커야 돼요.
자, 이 두 가지 조건만으로 될까?
아니요.
왜냐면 이 두 가지 조건은 아예 해가 없을 때도 그때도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뭘 넣어도 그땐 양수니까.
네.
그러니까 교점이 있어야 돼, 있다는 조건 하에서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생각하는 거란 말이야. 지금은 판별식이 필요해. 됐어?
네.
그럼 질문이야. 선생님 여기서는 왜 안 했는데요? 여기서는 왜 안 했을까?
필요가 없어서.
누구 때문에 필요 없는 거게 맞춰봐.
음, 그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하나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얘 때문에. 마이너스 때문에. 그치? 음수야. x축보다 밑에 내려갔다 이 말이야.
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영보다 작잖아요. 그럼 x축보다 밑에 내려갔다는 얘기야.
네.
그럴 땐 판별식이 필요 없어.
네. 네.
됐어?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이 넣어도 양수, 일 넣어도 양수야.
네.
그것만으로 얘 x축 밑으로 진짜 내려간 거 맞을까? 설명할 수가 없어.
네.
그럴 때는 판별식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 다음에 아 그럼 선생님 교점이 두 개 생기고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도 일 넣었을 때도 양수인 거 요럴 때도 되잖아요.
네.
이렇게 돼도 마이너스 이 넣어도 양수, 일 넣어도 양수잖아.
네.
근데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때 필요한 게 뭐냐면 대칭축의 위치야. 대칭축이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야 된다?
마이랑 일 사이.
음.
아,
이건 좀 완전히 이 차 함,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 근의 분리 문제에 가깝지. 자, 이 차 방정식이 미분한 게 영인 거지. 이 네 가지 조건이 다 필요하다 이 말이야.
네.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판별식, 대칭축. 자, 얘 대칭축을 식 보고 대칭축 얘기해봐.
아, 이분의 A.
삼분의 A인 것 같은데? 요렇게 될 거 아니?
어,
맞아?
흠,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대칭축 마이너스 삼분의 A가 마이너스 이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 요 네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연립부등식을 풀어야 된다 이 말이야. 됐어? 벌써 화났어? 범위가 제한되면은 좀 이거 근의 조건을 다 맞추려고 하면 이런 조건 다 필요하다. 자, 밑에 보자. 음, 아, 좀 비슷한 문제 똑같이 풀어보면 돼.
음,
이것도 연습을 해야 돼, 조건들도. 자, 그 다음 사 차 함수 나왔네.
네.
사 차 함수가 지금 얘는 아까 조건이 삼 차 함수보단 더 까다롭게 보여. 이 사 차 함수가 극대 극소를 모두 갖도록, 이 사 차 함수가 극값을 하나만 갖도록.
네.
됐어? 자, 미분 일단 먼저 할게. 몇 차 함수야? 몇 차야?
삼, 사요.
삼 차 방정식은 예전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삼 차 방정식은 무조건 하나의 실근을 가져. 무조건이야.
네.
무조건 하나의 실근을 가져.
네.
그러면 사 차 함수가, 사 차 함수가 극값을 안 가질 수 있어, 없어?
극값을 안 가질 순 없어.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했어요.
삼 차 함수는 극값을 안 가질 수 없어. 왜냐하면 얘는 무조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딱 갖기 때문이야.
네.
그러니까 조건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자, 그 중에서도 얘가 극대극소를 모두 가지려면, 근데 극값이 그냥 딱 하나만 있으려면 이렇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지. 자, 보자. 얘는 인수분해가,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무조건 하나의 실근을 갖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무조건 돼.
네.
A가 있어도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 공통인수가 x지?
음, 네.
됐어?
네.
자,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고 싶으면 요 이 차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가져야 될까?
음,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음. 자, 알겠지만 얘가 중근이거나 허근이면 중근일 때도 극값은 아니거든. 됐어? 허근이면 아예 얘가 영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극대극소가 돼? 됐어?
네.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극대극소가 모두 존재하는 거야.
네.
됐어? 근데 거기 조건이 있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그 해가 영은 안 돼.
네.
여기 중근 같이 나와버리니까. 됐어, 안 됐어? 중근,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큰데 영보다 크려고 하면 A가 뭐보다 작아야 돼?
사분의 영.
근데 얘가 영을 해로 가지면 안 된다는 얘기가 A가 얼마이면 안 되는 거? X가 영을 해로 안 가지려면 A가 얼마면 안 돼?
A 영이면 안 돼요.
영이면 안 되는 거야. 영이면 안 돼. 영을 쏙 빼야 돼. 영보다 크고 영보다 작고 이렇게 써서 영을 쏙 빼는 거야.
네.
됐어? 자, 이 번은 자, 극값을 딱 하나만 갖고 싶어. 예, 이 조건하고 반대지. 극값을 딱 하나만 갖고 싶으면 이 이 차식이 어떻게 되면 된다? 판별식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그럼 이렇게 되면 된다는 거야. 또는 A가 얼마면 돼? 영이어도 돼. 됐어? 반대로 봐봐. 판별식 하면은 A가 사분의 구보다 크다고 마이너스 사분의 구, 사분의 구보다 크다가 나올 거야.
네.
자, 또는 A가 영이어도 되는데, 자, A가 영일 때 한번 생각해봐. A가 영이면 F prime 어떻게 돼?
사 엑스 제곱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이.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삼일 때만 극값이야.
네.
제곱일 땐 극대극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집에 가고 싶으니까 이해해버리는 거야?
네. 잠시만요.
네.
자, 거기까지 대표 문제 풀어봐.